안녕하세요. 복음책방 신앙을 읽다 김필원입니다.
네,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김병삼 목사입니다.
네. 평안했던 얼굴. 네.
어휴, 오늘 옷차림이 딱 봄이 왔네.
네.
아주 좋습니다.
작년 연말에 저희가 그 조사를 한번 한 적이 있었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어떤 책을 가장 사랑하시는지를 알기 위해서 동영상 조회수를 집계를 해봤는데 혹시 기억나시나요?
아유, 알고 있죠. 우리 또 두 자매님들께서 그렇게 좋아하시는 우리 루이스 오라버니.
오빠.
네, 순전한 기독교가 1위였잖아요.
네네, 맞아요. 우리끼리도 사실은 또 1위, 2위, 3위 해가지고 같기도 하고 다르기도 하고 살짝 살짝 살짝.
다 달랐잖아요. 비슷한 것도 있고. 근데 또 시청자분들하고는 또 저희 의견하고 많이 다른 부분도 있고.
C.S. 루이스가 이제 1위로 집계됐지만 그 못지않게 이제 팀 켈러, 헨리 나우엔, 그 다음에 디트리히 본회퍼 이런 책들도 한 번 더 읽고 싶다, 다른 책을 읽고 싶다라고 하는 시청자들의 리퀘스트가 있었던 걸로 기억해요.
네, 이 복음책방 신앙을 읽다 21번째 책, 오늘 이 책이 사실 그 여러분들의 그런 리퀘스트가 반영이 됐다라고 들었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책은 좀 이제 특별한 책이기도 하고 처음으로 한 저자의 두 번째 책을 나누게 되는데 무엇보다 우리가 지금 마음이 이렇게 막 뿌듯하고 그런 것 중에 하나는 이 뒤를 보세요. 우리가 벌써 20권의 책을 읽어서 뭐 문제는 이렇게 읽은 만큼 우리가 뭐 이렇게 지적으로나 신앙적으로 잘했는가 그건 또 별개의 문제지만
<laughs> 아우, 찔려.
아무튼 뿌듯한 마음으로 우리들이 21번째 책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 여기서 돌발 퀴즈. 복음책방 기획부터 지금까지 가장 시청자들의 리퀘스트가 많았던 작가는 누구일까요?
자매들이었으면 뭐 1위가 루이스 아니었겠습니까?
아, 그럼요. 저희 오빠죠.
네, 뻔하죠 뭐.
오빠.
그럼요. 루이스 오라버니.
지적인 오빠 또.
뭐 뻔히 우리가 알고 있는 1위에 올라왔던 C.S. 루이스, 또 그게 시청자들에게 맞는 도리일 것 같아요. 제일 많이 사랑해준 분의 책을 우리 읽는 것이 좋겠다. 그래서 오늘 21번째 책은 C.S. 루이스의 소설이죠. 아주 흥미로운 스크루테이프의 편지, 21번째 책입니다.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는 제목도 뭐 스크루테이프라는 이름도 특이하고 편지라고 해가지고 아, 읽어보면 재밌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은 하고 호기심을 가져가지고 사실 배달이 된 순간부터 오랜만에 반가웠던 그런 책이었는데 사실 C.S. 루이스 책을 읽을 때 이분이 안 계시면 어떻게 우리가 C.S. 오빠의 지력을 따라갈 수 있는가 막막함이 느껴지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반가운 얼굴을 또 모셨습니다. 여러분 김진혁 교수님 반가이 맞아주시죠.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Mere Christianity를 하시고 난 후에 어떤 후일담이 있으셨을까요?
뭐 특별한 건 없었고요. 가장 사랑받은 책이라고 그렇게 해주셔서 참, 예, 그때 방송에 같이 참여한 사람으로서 감사하다는 생각 많이 했습니다.
후일담 없다는데 물어보는 거야.
후일담 되게 내가 왜 물어봤어? 이걸 물어봤었어야 돼. 되게 중요한 질문을 지금 하려고 합니다. 우리 김진혁 교수님께서 책을 하나 쓰셨어요. C.S. 루이스와 관련된 저서의 제목은?
순전한 그리스도인입니다.
교수님 이거 따라 하신 거 아닙니까?
네, 따라했습니다.
<laughs> 아, 너무 헷갈려요.
네.
네.
사실 원고는 방송 출연하기 전에 다 완성되어 있었고요. 예, 그리고 그 이후에 출판이 되었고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 순전한 그리스도인이라는 제목은 이제 순전한이라는 이 책 제목을 붙이는 게 미국이라든지 이런 출판계 유행이에요. 루이스의 예, 순전한 기독교 워낙 베스트셀러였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한번 이렇게 또 순전한이라는.
미어를. 그래서 더 헷갈린단 말이에요. <laughs> 순전한 그리스도.
자, 이제 우리 21번째 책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로 들어갈 텐데 자꾸 아까 그냥 책 제목을 스카치 테이프라 그래가지고 나도 자꾸 헷갈려.
아, 예. 자꾸 생각나는 게 스카치 테이프밖에 생각이 안
근데
큰일 났어.
나가지고, 예.
그 얘기 하기 전까지는 전혀 그런 생각 안 했거든요.
그러니까. 자, 그러면 우리 스크루드라이버의 스크루테이프의 편지, 아마 그 이름에 대한 이야기도 나중에 좀 할 것 같고요. 요거 들어가기 전에 내가 여러분들을 한번 시험하겠습니다.
더 무섭다.
루이스에 대한 공부를 하고 많이 우리가 매력에 빠졌었는데 이 세 사람이 얼마나 C.S. 루이스에 대해서 기억하고 있는지 한번 시험을 해보려고 그래요.
아, 예, 예. 그래서 적어왔습니다.
<laughs> 잘하셨습니다.
C.S. 루이스, 1898년에 태어나 1963년에 생을 마감한 20세기 최고의 기독교 변증가, 20세기 영문 문학의 대표 작가이자 영문학자, 그리고 옥스퍼드에서 30년을 강의했지만 교수 임용은 매번 낙방, 정작 50대 중반의 교수로 청빙받은 곳은 케임브리지. 대학 졸업 후 친구 어머니와 여동생과 함께 살며 이들을 부양하느라 영문학, 철학, 문학 등등 가리지 않고 강의하던 생계형 교수였다는 사실. 다음은 임보미 씨.
<laughs> 네. 신앙적인 부분으로 이야기를 하자고 하면은 크리스찬 가정에서 태어났지만 젊은 시절에는 이제 무신론자였다는 거. 근데 또 무신론자였다라는 그 과거를 또 잘 이렇게 회복을 하셔가지고 기독교의 강력한 책들을, 무시무시한 책들을 많이 이제 저술을 하셨죠. 그리고 뭐 북미에서뿐만 아니라 뭐 저까지 아는 거 보면은 뭐 할 말이 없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사랑하는 또 기독교 작가로서 뭐 저희 오라버니를 소개합니다.
예.
<laughs>
오라버니를 마저 소개하면 또 이분이 청년 시절에 굴곡이 있으셨어요. 세계 1차 대전에 참전을 하셔서 부상을 당해서 전역을 합니다. 네, 전역을 한 후에 전쟁에 대한 두려움은 문학 세계를 더 깊게 만들었다. 그렇게 볼 수도 있고 2차 세계대전 당시에는 라디오 방송으로 했던 연설문을 모아가지고 우리가 읽었던 그 순전한 기독교라는 최고의 저서가 발표가 된 거고 김진혁 교수님께서 그때 말씀을 잠깐 해주셔서 저희가 맞다 했던 게 같은 재킷을 항상 입어서 파이프 담배 그 구멍까지 이렇게 있었다고 검소하셨다 이런 말씀도 해주셨는데 그러니까 여러분 그 같은 책을 갖고 계시면서도 내 책이랑 다른가 봐 하실 수 있는 게 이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도 안에 보면 또 재킷을 입은 C.S.
구멍 뚫려 있는.
루이스 사진이 있습니다. 그죠? 그런데 우리가 읽었던 그 순전한 기독교의 표지도 사실은 같은 재킷을 입었던 거죠.
네, 거의 자켓 같은 것도 같은 옷도 많이 입었고요. 워낙 또 지저분하게 살기로 유명했던 사람이기도 했고요. 그래서 그 하나의 예를 들어 드리면 루이스가 살던 집을 이제 그 이후에 그 미국인들이 이제 구매를 했는데 너무 더러워가지고 <laughs>
아닐 거예요. 우리 오빠는 그런 분이 아니세요. <laughs> 교수님.
맞대요. 어쩔 수 없죠.
무엇보다 놀라운 것은 이 세 분이 정말 처음 우리 복음책방 시작할 때보다는 많이 총명해졌다 이런 느낌이 들고 C.S. 루이스에 대해서 쫙 셋이 이야기하는데 우리 최령 씨는 100% 다 원고를 받고 임보미 씨는 전혀 안 받고 그다음에 김필원 아나운서는 반만 보고 예, 여러분들이 이렇게 잘 정리가 돼서 오늘 이 복음책방에서 이 책을 나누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이 정도입니다. 네. 좀 변화가 느껴지시나요? 저희 방.
네, 제가 특별히 올 이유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자, 이제부터가 교수님하고 목사님 차례 활약이 이제 두드러져야 되는데 교수님만 알고 계신 지금 제가 부인하고자 하는 그 C.S. 루이스 오빠의 비사나 비화들도 이제 있으신데 뭐 조금 더 얘기해 주셔도 재밌을 것 같아요. 예.
근데 루이스는 뭐 저희가 이제는 변증서 이런 것만 읽으면 상당히 논리적이고 합리적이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조금 인간미가 없어 보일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사실은 상당히 유머가 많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잘 챙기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루이스의 가장 대표적인 작품 중에 하나인 스크루테이프의 편지, 이런 작품 같은 경우는 루이스가 자기가 받은 원고료들을 다 바로 이제는 그 성공회 그 성직자들 미망인을 위한 자선단체 거기다 기부를 하고, 그리고 자기가 신앙사적에 관련된 책들은 거의 자기가 원고료를 다 이제 자선단체에 맡기고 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생각하는 것과 다른 면모가 있는 그런 또 인간적인 사람이었다. 그것 따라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여기 녹화하러 들어오기 전에 잠깐 교수님한테 듣다가 들어왔는데 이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를 쓰게 된 계기가 아주 나 목사로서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그렇죠.
<laughs> 그것만은 밝히지 마세요. 예, 예. 교수님 아예 안 될 것 같아요. 예.
가장 결정적인 계기는 뭐냐면은 그 루이스가 몸도 아프고 과로해가지고 몇 주 동안 교회를 못 가다가요. 그 몇 주 만에 이제는 교회에 출석을 했는데 또 목사님 설교가 길고 따분하니까 다른 생각을 하다가 순간적으로 아, 악마가 악마에게 보내는 편지에 대해서 글을 써보면 어떨까?
라는 그 생각을 했던 거죠. 그러니까 20세기 기독교 고전 중에 하나로 뽑히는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는 예배 시간에 딴 생각하다가 탄생한 그런 작품이기도 합니다.
지금 이 얘기 들으면서 시청자들 가운데 막 소망도 생기고 절망이 생길 것 같은데.
아니면 쓸 수 있을지도 몰라 하는 또 새 소망이 생길 수도 있고.
<laughs>
자, 본격적으로 이제 책 이야기로 들어가 볼 텐데요. 목사님, 스크루테이프의 편지 어떤 책인가요?
이게 이제 역사적으로 따지다 보니까 이제 연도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씩 차이가 있기는 한데, C.S. 루이스가 2차 세계대전 중에 이제 가디언즈라고 하는 그런 잡지에 이제 처음으로 연재 소설로 이렇게 나왔고, 1942년도에 영국에서 출판이 됐고, 1년 후인 43년에 미국에서 출판되어서 미국 사람들에게도 이렇게 알려지게 된, 그래서 47년에는 타임지 그 표지 사진이 실릴 정도 미국에도 많이 알려졌던 사람인 것 같아요. 이 책은 31편의 편지로 되어 있는데 숫자로만 쭉 1부터 31까지 이렇게 나가 있고 소제목들이 하나도 없어서 많이들 고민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날 예를 들어가지고 이제 뭐 칼럼이라든지 뭐 이제는 그런 것들 연재를 하면은 바로 이제 워드나 아니면 한글로 쳐가지고 보내면 되기 때문에, 사실 옛날에는 다 손으로 써가지고 보내면은 그것을 이제 타이핑을 친 다음에 이제 그게 실리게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루이스가 이미 어느 정도 원고는 다 써놓은 상태에서 이제 가디언스에 보내고 이제 그게 이제는 하나씩 하나씩 이제 출판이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루이스 같은 경우는 특별히 이제는 번호의 의미를 부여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또 추정할 수 있는 건 뭐냐면은 루이스의 마지막 작품, 루이스가 죽고 난 이후에 이제 출판이 결국 되었는데요. 이제 한국어로는 개인기도라는 제목으로 출판이 되어 있고요. 근데 원 제목은 뭐냐면은 기도, 말콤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그것도 이제는 루이스의 마지막 작품이 편지 형식인데 그 편지에도 보면은 소제목 없이 번호만 되어 있죠. 그래서 루이스가 편지라는 형식을 빌렸을 때는 번호만을 가지고 그 편지를 시작했다라고 이제 추정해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게 출연하시면서 루이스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시려고 루이스 생가에서 지금 살짝 가져온 자료들이 좀 있다면서요.
아, 루이스 생가에서 가져오면은 큰일 나고요. <laughs> 이것도 이제 팩트 문제가 있는데요.
강직하신 분인데.
뭐냐면은 사람들이 루이스 생가에 있는 것들이 다 루이스가 실제 썼던 거라 생각하는데 루이스가 죽은 이후에 미국인들이 와서 다 가져왔습니다, 그거를. 예, 그래서 실제 루이스가 썼던 것들은 영국 현지에 있는 게 아니라 거의 미국에 있게 되고요. 예, 제가 그래가지고 실제 가디언에 실렸던 스크루테이프의 편지, 그 누가 사진 찍어놓은 거, 예, 그거를 이제 참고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C.S. 루이스에게 이 스크루테이프는 상당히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책이라고 들었는데,
그 고통의 문제라는 그 책을 가지고 이제는 기독교 변증에 아주 그 첫 발을 이제 내디디게 됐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 이후에 이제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를 이렇게 쓰게 되면서 더 대중적인 글을 쓰게 되었고, 스크루테이프의 편지가 쓰고 있는 중에 그때 BBC의 초청이 와서 라디오 강연을 한 게 그 이후에 순전한 기독교가 되게 됩니다. 그만큼 이제는 루이스에게 있어서는 아주 중요한 그 도약대가 되었고요. 그리고 또 말씀드렸듯이 이제 미국에서 이제 루이스가 본격적으로 인기를 얻게 된 것, 그때 당시에 스크루테이프의 편지가 얼마나 인기 있었는지를 알 수 있는 하나의 또 자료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타임스의 이 루이스 얼굴 옆에 보면은 뭐가 있냐면은 악마가 있죠.
네.
그래서 루이스 그러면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고 불릴 정도로 미국에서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로 이제 루이스가 그 일약 주목받는 기독교 작가가 되고, 그러면서 루이스의 그 다른 작품들까지도 스크루테이프의 편지 때문에 이게 미국에 소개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1942년에 쓰여졌는데 시대에 뒤떨어지는 것도 전혀 없고 너무 재밌게 막 술술 넘어가는데 그 뒤부터 갑자기 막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막 악마한테 꼬임을 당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지금 옳은 얘기인지 제가 맞는 얘기인지를 오히려 되게 집중해서 읽어야 돼서 천천히 저는 읽어줬거든요, 이게.
예, 여기 보면은 저는 17페이지부터 이 책에 완전 쏙 빠졌거든요. 환자라고 계속 어떤 거를 지칭하니까 그래서 환자? 환자? 이러면서 보는데 환자는 골수 무신론자였는데 대형 박물관에서 책 읽기를 즐겼지. 그런데 하루는 책을 읽고 있던 환자의 생각이 영 잘못된 방향으로 흘러가는 꼴이 보이더구나. 아차하는 사이에 원수가 내 환자 곁에 바짝 달라붙어 있었던 게야. 20년 동안이나 공들여 쌓아온 탑이 통째로 흔들리기 시작했다. 그러면서 갑자기 점심을 좀 먹어야 할 때가 아니겠느냐고 얘기를 해봐라. 뭐 여기 보는데 갑자기 C.S. 루이스의 경험담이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 왜 골수 무신론자가 예수를 어떻게 만나는지에 따라서 또 그 어떻게 못 만나게 왔다 갔다 했는지 약간 자전적인 부분들의 그 원리를 너무 잘 알고 있는 사람이구나.
아, 그러네.
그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네, 지난 순전한 기독교를 할 때 그 순전한 기독교의 배경에는 2차 세계대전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루이스가 교회에서 딴 생각하기 전날에 뭘 들었냐면은 덩케르크에서 이제 영국군이 패배하고 돌아온 이후에 그 히틀러가 제국의회에서 연설을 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영국인들은 이제 전쟁에 손 떼는 게 너희의 이성적인 합리적인 일이다라고 하면서 영국인을 모욕하는 어마어마한 연설을 하는 거를 그날 밤에, 토요일 밤에 루이스가 BBC 라디오로 이제 듣게 되는 거죠. 거기서 너무나도 이제 충격도 받고 또 영국인으로서의 그 어떤 그 굴욕감도 있고 전쟁에 대한 공포감도 있고 2차 세계대전 참전했으니까요. 그 상태에서 다음 날 교회를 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교회에서 설교 시간에 딴 생각하다가 악마가 악마에게 보내는 편지를 한번 써보자 라고 하면서 나온 작품이 이 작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작품 뒤에도 보면 계속 뭐 런던 공습 당하는 이야기라든지 그런 이야기들이 있고요. 그때 당시에 있었던 엄청나게 무거운, 그리고 이 인류가 겪어나가야 됐던 거대 악, 이런 문제들이 또 이제 루이스의 저술 배경에 있었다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더 재밌게 읽었던 게, 저희들은 또 이제 이 약간 몰입을 좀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스크루테이프에 저를 몰입을 시켰어요. 그래서 웜우드한테 내가 이제 그 얘기하는 식으로 한번 이걸 읽었더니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근데 재밌다가 갑자기 또 나로 또 깨어날 때가 있어요. 이렇게 딱 있다가 했지 않겠어? 뭐 이렇게 해야지 했어. 그런데 <laughs> 잠깐만. 그러면 이 일이 네가 지금 나한테 이렇게 한 거였어? 그러면서 또 이제 욕하게 되고 되게 그래서 더 재밌게 읽었던 것 같아요.
오, 맞아, 맞아, 맞아.
실제 루이스는 이제 정신분석에 대해서 상당히 또 조예도 깊었고, 이제 또 문학 비평을 할 때는 정신분석 기법을 또 거기에 또 이제 비교를 하기도 하고, 뭐 실제적으로 이제 영문학자로서는 그런 글도 남기기도 했거든요. 보시면은 인간 마음을 이렇게 너무나도 잘 분석을 하고 있다라는 거, 예, 이제 그것이 이제는 이 작품의 특징 중에 하나이고, 실제 루이스가 무신론자 때 이제 썼던, 네, 무신론자 썼다 그렇게 하면은 대단한 것 같은데 그게 10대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예. 한 고등학생 우리로 치면은, 예, 그때 정도에 썼던 글들을 보면은 거의 프로이드 종교 이론에 거의 자기가 그 이론적인 중요 개념들은 알고 그걸 가지고 이제 다른 사람들의 이제 신앙을 마치 스크루테이프처럼 공격하는 거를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공격을 해봤으니까 또 더 잘 아는 거네요.
네.
그 서문 1961년판 서문을 읽어보면은 때로는 이보다 더 보잘것없는 용도로 팔리는 경우도 있다. 내가 아는 어떤 여자분이 병원에 입원한 적이 있었는데 자기 탕파를 채워준 견습 간호사가 스크루테이프 편지를 읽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고 한다. 그런데 그 귀여운 아가씨가 이 책을 읽은 이유는 다음과 같았다. 면접시험 볼 때 업무와 관련된 정식 질문이 끝나면 일반적으로 어떤 것에 관심이 있느냐고 묻는 경우가 있대요. 그럴 때 그 즈음에 읽고 있는 책에 대해 몇 마디 하는 게 가장 좋다더군요. 그러면서 요즘 꽤 잘 팔리는 책 10권 정도를 추천해 주었어요. 그중에서 최소한 한 권 정도는 읽어두라고 하면서요. 그런데 왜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를 골랐나요? 그랬더니 더 생각할 것도 없었죠. 그 책이 제일 얇았거든요. 그러니까 다 읽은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나 어떤 이유로든지 간에 얘기한 게 있었어요.
그래가지고는 여기에서 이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를 증보하는 게 어떠냐 요청도 되게 많았었대요.
더 써라.
네, 그 정도로 이렇게 더 많이 인기가 있었다 그러더라고요.
말 되네요. 예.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나의 글이 그 잡지의 폐간을 재촉하지 않기를 바라지만 적어도 한 명의 구독자는 잃은 것이 분명하다. 어느 시골 목회자 한 분이 편집자에게 편지를 보내 이 편지에 담긴 많은 조언들이 그릇된 것들 뿐이니까 확실히 악마적이다. 그래서 자기는 이걸로 구독을 끊겠다. 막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셨다고.
허허. 그래서 여러분 이게요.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남의 편지를 읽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왜냐면은 읽다 보면 뭐 재미있고 또 말이 되고 이게 말이 되면 또 말이 되는 쪽으로 계속 읽다 보면은 어떻게 보면 악마에게 내가 집중하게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스크루테이프가 오빠가 실제로 돼서 이 악마에 대해서 되게 이해하게 되는 <laughs> 부분들은 있잖아요, 사실.
네, 그럼요, 그럼요.
그래, 당시에 편지로 많이 이렇게 의문이 갔을 것 같아요. 스크루테이프가 무슨 의미입니까? 뭐 이런 궁금증이 충분히 있었을 것 같아요.
웜우드는 뭐야? 막 이러면서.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1961판 서문이니까 아마 약 40년 뒤에 이제 루이스가 그거를 공식적으로 이야기 전까지 사람들이 다 이렇게 추측만 하고 있었겠죠.
예, 그래서 이제 뭐 스크루테이프를 이제는 그 얘기할 때 이제는 루이스는 이제는 그 뜻보다는 그 이름이 내는 효과, 그 발음이 내는 효과 이런 것에 더 집중을 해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래서 뭐 스크루테이프는 이제 뭐 스크루지라든지 뭐 나사를 뜻하는 스크루라든지 뭐 이제는 그 촌충을 뜻하는 tapeworm이라든지 뭐 이런 것에서 왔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사람들이 들었을 때 뭔가 이제 기분 나쁘다, 뭐 뭔가 이제는 예, 꼬여 있다, 뭐 이제 이런 느낌이 나게 했지 그 의미를 가지고 이제 하진 않았다라고 이제는 그 루이스는 이야기를 하고요.
뭐 꼬여 있다, 뭐 이런 느낌.
웜우드는 이제는 요한계시록 8장 11절에 나오죠. 요한계시록 8장 11절을 이제 영어 성경으로 보시면은 그 wormwood, 한국어 성경에는 쑥으로 되어 있는 천사가 이제 나팔을 불 때 나오는 이제 별의 이름이죠. 예, 정확하게 그 단어가 같습니다.
네, 읽을수록 너무 궁금하고 또 저는 이거 몇 번 더 읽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예. 그러나 우리 김병삼 목사님 카드가 저희에게는 있습니다. 자, 이쯤 되면은 이제 스크루테이프 편지 정말 궁금하실 텐데 지금부터 복음책방의 주인장 김병삼 목사님의 책을 통한 신앙 읽기가 시작됩니다. 목사님 부탁드릴게요.
네. <clears throat> 혹시 이런 말 알아요? 지피지기면 백전,
백전불패.
백승.
불패.
백승.
백승, 그다음 불퇴.
네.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 100번 다 이길 수도 있고 백전불퇴, 내가 패하지 않을 수도 있다, 이런 말이죠. 이 책이 거기에 딱 맞는 말일 것 같아요. C.S. 루이스가 악마의 입을 빌려서 악마의 계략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책을 보면서 악마의 생각을 알고 악마의 계략을 아는 거예요. 그래서 이 책이 우리들에게 의도하는 바는 악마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떤 계략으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지를 알면 우리들이 패하지 않을 것이다. 그런 의미로 보는 게 좋을 것 같고, 악마의 그 전략을 31개의 편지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잘 알려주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C.S. 루이스를 이해하고 그의 책 전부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이런 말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니까 C.S. 루이스를 이야기할 때 변증가라고 이야기를 해요. 사실 이 변증가는 초기 기독교 역사에서 기독교가 막 이렇게 이제 예수님 부활 이후에 교회가 막 이렇게 번져나가면서 로마 사회에서 기독교에 대한 잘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기독교에 대한 공격들을 많이 했어요. 그때는 신학자가 다 누구였냐면 apologist, 변증가들이었어요. 그들이 세상의 공격에 대해서 우리 기독교는 이런 것이다 라고 변호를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C.S. 루이스가 살던 시대에 계몽주의 이후에 이런 굉장히 인간의 낙관주의, 혹은 또 전쟁으로 위한 비관주의, 막 이런 것들이 굉장히 혼돈되어 있어서 신앙을 이렇게 자리 잡고 설명해 주는 게 굉장히 필요했던 시대였어요. 이때 무신론자였던 C.S. 루이스가 기독교인이 되고 보니 무신론자에게서 느꼈던 그런 감정들을 가지고 기독교에 대해서 잘 변호할 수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 책도 악마의 입을 빌려서 여러분 가만히 이 책을 보면서 보세요. 어떤 느낌이 드세요? 악마가 어쩜 우리를 이렇게 잘 알아? 그리고 악마가 누구를 잘 알아요? 원수를 너무너무 잘 알아. 그게 바로 뭘 이야기하냐면 악마의 입을 빌려서 기독교는 이런 것이다라는 것을 아주 잘 설명해 주고 있는 거죠. 그런 의미로 우리가 이 책을 보는 게 참 좋을 것 같고요. 여기에서 우리가 좀 이해하기 위해서 여기 등장인물들, 첫 번째 등장인물 누구?
스크루테이프.
스카치 테이프, 스크루.
<laughs> 테이프.
우리가 아는 것처럼 여기는 악마인데 삼촌 악마. 그죠? 두 번째 악마가 누가 있죠?
웜우드.
웜우드라고 하는 악마가 있고, 또 중요 인물 환자가 등장하죠. <laughs> 여기서 환자라고 하는 것은 우리와 같은 교인, 하나님을 이렇게 믿는 사람들, 끊임없이 요 둘은 이 환자를 구원받지 못하게 하려고 하는 사람이고, 네 번째 중요한 인물은 누굴까요? 예, 원수. 원수는 예수 그리스도 혹은 하나님 이렇게 봐도 좋을 것 같아요. 요 네 명의 등장인물을 통해서 아주 재미있게 또 위트 있게 유머 있게 이 책들을 만들어 가고 있어요. 이 책을 볼 때 중요한 관점이 있어요. 악마가 관심을 갖고 있는 환자의 입장에서 책을 보는 것이 이 책을 가장 잘 이해하는 것이다. 환자의 상태 속에서 악마가 우리들에게 하는 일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들에게 베푸시는 일, 그 관점으로 이 책을 보는 것이 어쩌면 가장 잘 이해하는 것이 아닐까. 여기에서 우리들이 중요하게 살펴보려고 하는 것은 악마의 네 가지 전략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어떤 부분을 우리들이 집중해 보려고 하냐면, 이 사탄은 우리들의 감정을 흔들어서 우리를 이렇게 낙담하게 하고 타락하게 하고 원수로부터, 예수 그리스도에게로부터 멀어지게 하려고 하죠. 여러분들 신앙생활에 가장 무서운 적이 뭘까요? 난 분명히 구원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데 감정이 우리를 확 흔들면, 불안과 두려움이 찾아오면 우리의 신앙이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것 같은. 그러니까 사탄이 우리들을 공격하는 것은 바로 그런 부분이 아닐까. 우리들의 신앙 여정에 있어서 이 사탄의 전략을 보여줌으로 해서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 뭐냐면 하나님을 믿는 우리로서의 이런 그 의지에 대한 부분들, 흔들리지 않는, 이것이 물론 나의 의지로 되는 것은 아닌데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것들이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이제 말해주고 있어요. 스크루테이프가 24페이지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원수는 인간들에게 자유를 주고 싶다는 욕망 때문에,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뭘 주셨어요? 자유의지를 주셨어요. 우리를 부르신 다음에도 그러한 욕망 때문에 인간 앞에 목표를 세워놓고도, 이 목표란 무엇일까요? 구원이겠죠. 목표를 세워놓고도 단순한 감정이나 습관을 이용해서 끌고 갈 생각은 추호도 없다. 제 힘으로 해내도록 내버려 두겠다는 게야. 바로 이 점이 우리에겐 절호의 기회다. 스크루테이프가 웜우드에게 전략을 가르쳐주는 거죠. 왜? 우리의 감정을 흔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의 감정까지 컨트롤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그냥 구원으로 딱 강제로 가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자유의지를 존중하는 분이니 내가 인간의 감정을 공격해라. 사실 우리들에게 가장 어렵고 힘든 때는 비전의 때, 어떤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을 때가 아니라 우리의 일상이 우리를 더욱 힘들게 한다. 일상은 막 마음이 뜨거워 있을 때가 아니라 일반적으로 우리들이 느끼는 모든 관계 속에서 감정을 흔드는 일들, 이때 우리의 믿음을 지키는 것이 훨씬 어렵다. 우리 인류 역사 가운데 끊이지 않는 사탄의 전략이 우리의 감정을 뒤흔드는 것이구나. 그리고 이 감정을 흔드는 문제에 있어서 이 겸손과 이 교만의 관계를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자, 83페이지에 있는 글인데, 세상에 내가 이렇게 겸손해졌다니 하는 식의 만족감을 슬쩍 밀어넣거라. 그러면 거의 그 즉시 교만, 자신이 겸손해졌다는 교만이 고개를 들 거야. 혹시라도 환자가 위험을 눈치채고 이 새로운 형태의 교만을 다 잡으려 들거든 이번에 그런 시도를 했다는 사실을 자랑스럽게 만들려고. 나는 겸손해졌어, 이런 생각이 드는 순간 교만이고, 우리가 알잖아요. 우리들 스스로 아, 이거 교만인데. 근데 사탄이 뭐라고요? 요런 생각만 한 것도 너 대단한 거야 라고 이야기하라는 거예요. 아, 이 부분에서 참 힘들구나. 우리가 겸손해지는 게 진짜 힘들고, 나 스스로 나 이 정도면 겸손해라고 하는 순간 나는 이미 교만해졌으니까 진짜 겸손은 내가 겸손한 거를 느끼지 못할 수도 있겠다. 제가 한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 나는 감리교단의 목사예요. 내가 이제 만나게 담임 목사가 되면서 공개적으로 선언한 일이 있어요. 나는 교단에서 어떤 지위, 어떤 선거, 이렇게 명예를 탐하지 않겠습니다. 교인들에게도 이렇게 선언하고, 나는 어떤 이렇게 선거 자리에 뽑히는 자리에 나가지 않고 나는 이런 사람입니다. 그때 무서운 거예요. 이게 엄청난 교만이구나. 나는 명예를 탐하지 않는 또 다른 명예를 나는 추구하고 있구나. 그러니까 내가 겸손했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나에게 또 하나의 교만이 자리를 잡고 있었구나. 아, 이걸 내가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 아, 이게 나에게 굉장히 큰 숙제로 다가왔어요. 악마는 교묘하게 바로 이 이야기처럼 겸손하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 아니면 이 정도면 됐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전략으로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
자서전을 봤을 때 루이스 버전의 고백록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2차 세계대전 중이라서 모두 겪고 있는 위기 상황에서 오히려 하나님을 그럴 때 만난단 말이야.
예수님이 제일 사랑하는 말은 무엇일까? 나를 내려놓음. 이 말처럼 사단이 싫어하는 말이 없을 것 같다.
이것 딱 읽자마자 저도 모르게 이런 스크루테이프.
<laughs> 다이어트 할 때 반응이 없어도 될 소리를 탁 때려보는.
지금 편지 엄청 주고받고 있는 거 아닐까요?
계략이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으면 그래도 조금 우리가 이겨나갈 텐데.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무조건 이기는 거고 악마에 대한 것도 알게 됐기 때문에 이건 절대적인 힘이 되겠다.